미친다는 평가입니다.
정부가 돈을 풀거나 한국은행의 금리를 낮춘 것에 비해서 기업이 투자를 늘리거나 일자리가 늘어나는 것이 충분치 않다.
반면 해외엔 공장을 많이 지어 우리 기업의 해외 투자 증가율은 미국이나 일본보다 일곱 배나 높습니다. 우리 기업들이 쌓아둔 오백조 원에 이르는 사내 유보금을 풀어 국내 투자를 늘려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는 이유입니다. 기업들이 투자에 나서도록 하려면 불필요한 규제를 없애주고 경제에 기여한 만큼 존중하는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노력도 뒷받침돼야 할 것입니다. 에스비에스 엄민재입니다.
각자.